여기가 구시가지 올드타운의 동쪽 문이 타파게이트인데, 타페 게이트 거기 들어가는 입구예요. 지금 구시가지로 들어가는 입구인데, 입구에 이렇게 얘네들은 이렇게 사원 같은 게 이렇게 곳곳에 있어. 곳곳에. 밤에 오면은 여기 불을 다 켜놓고 이제 이렇게 하겠지. 저 앞에 보이는 빨간 벽돌, 거기가 이제 구시가지로 들어가는 성벽이 있는 데고, 저기 가면 문이 있겠지. 이 타페 게이트 앞에 도착했습니다. 스타벅스 있고 성벽이 있고 저기 문이 있어요. 저기 타페 게이트. 그러니까 구시가지의 동쪽 문, 동쪽 문이에요. <coughs> 그리고 여기가 구시가지가 딱 정사각형으로 생겼는데 그쪽에서 동쪽이고, 이 길이 그 정사각형 네모난 구시가지 외곽으로 길이 나 있어요. 이렇게 비둘기들이 이렇게 많아. 쭉 돌아보면 앞에 뭐 상점들이 많고 맥도날드도 있고 무슨 누들도 있고 스타벅스도 있고. 식당들, 전통 식당들도 많이 있네. 타페 게이트 안쪽입니다. 구시가지 안쪽. 이런 차도 있고, 그리고 일요일 날은 여기 야시장이 있어서 자동차가 전면으로 통제되고 야시장이 열린답니다.
여기는 왓판온이라는 사원입니다. 왓판온. 이런 사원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조금 조그만 것들이 많아서 이걸 다 찍으려면 뭐 그게 없어. 그리고 여기 황금 사원이 있습니다. 황금탑. 황금탑. 자기는 금 되게 좋아해. 이게 정말 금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으나 불교 국가다워. 근데 여기도 무슬림들이 있더라고. 많진 않지만 교회도 있고. 여기가 태국에서 유명한 블루 누들 집인데 지금 12시인데 줄을 서 있어요. 블루 누들. 뭐가 그렇게 유명한지 한번 먹어봐야지. 우육면 집에서 우육면을 만드는, 그러니까 고기를 푹푹 고아서 그 국물로 국수에다 말아주는 거예요. 쌀국수. 얼마나 맛있나 먹어보겠습니다. 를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렁탕이야. 짭짤한 설렁탕. 저기는 가는 면, 이건 옐로우면, 이거는 굵은 면. 이렇게 시켰는데 고기하고 국물은 120바트, 면은 25바트씩. 그래갖고 이게 면 3개하고 우육국물하고 해가지고 345바트. 그 다음에 Thai tea 345바트. 한 10불 되죠? 맛은 있는데 야채가 너무 없어가지고 김치도 없고 좀 그래. 맛있습니다. Blue noodle. 여기를 걷다 보면은 이렇게 사원같이 생긴 큰 집들이 많아요. 근데 이게 사원인지 개인 집인지 잘 모르겠어. 저쪽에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아. 곳곳에 수십 개는 되는 것 같아. 이 올드타운 안에. 건너가자. 사원이 너무 많아서 이름도 잘 모르겠고 이름이 그냥 비슷비슷해. 황금빛 사원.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누렇게 번쩍이는 거. 마르세유 궁전의 정문에 있는 금색 칠한 것처럼. 왓 제디 루앙, 왓 제디 루앙 사원입니다. 저 안으로 꽤 크네, 사원이. 가는 곳마다 용의 코끼리의 장식이 가득합니다. 왓 제디 루앙 사원의 inside에 들어왔습니다. 역시나 금빛 물결이네. 금박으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금빛 불상. 꽤 크네. 왓제디 루앙 앞에는 현대식 사원이 있고 그 뒤쪽에는 오래된 벽돌 사원이 있습니다. 뭐 사원이 가는 곳곳마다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이거 다 들러서 사진 찍으려면 며칠은 다녀야 될 것 같다. 태국은 역시 불교의 나라입니다. 그래도 그 옛날에는 굉장히 큰 사원이었었는데 지금도 크고 여기는 들어가지 못하게 돼 있어요. 이거 이름도 모르겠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누텔라.
누텔라?
누텔라잖아. 이건 뭐야?
향초 약과 <laughs> 뭐야?
향초.
Peanut butter.
응.
뭐야? 기샤? 기샤? 바나나 넣고 끝나는 거야.
응.
별로 차이가 없어.
바나나 때문에 20바트가 더 들어가는 거야. 그래도 뭔가 씹힐 게 있어야지.
지금 저게 우리가 보자고
저게 우리 거야. 응.
70바트래.
70바트. 응. 그래도 바나나 많이 넣어줘.
저기
어, 이게 뭐야?
코코넛 달게 먹겠어.
아니, 그만 넣어도 되는데. 안 익으면 맛있어.
그래서 이제 저걸
이쪽이 불이 센가 봐.
여기는 왓 프라싱 사원입니다. 왓 프라싱. 아까 거기하고 비슷하네. 근데 거기가 훨씬 더 컸어요. 용대가리는 엄청 좋아해. 왓 프라싱. 왓 프라싱은 또 이런 금색 탑이 있네.
저 뒤에도 또 하나가 있고, 네 코너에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 앞에 조그만 게 하나 있고, 뒤에 큰 게 하나 있고. 여기는 어떻게 코끼리 대신 얘가 뭐냐? 얘가 있네. 그 다음에 이거는 용이 있고, 저 안에 부처상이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왓프라시에 후원에 왔습니다. 참 금 좋아해. 타일랜드 사람들. 아, 누런 금 발라놨네요.